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국내 증시 4,900포인트 돌파를 했어요. 이제 5,000 이야기는 들어갔죠. 6 0포인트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나올 거예요. 이런 장에서는 많이 올랐느냐 이걸로 판단하실 필요 없죠. 한이 얼마만큼 열려있느냐 이걸 체크해야 됩니다. 지금 상승 우연이 아니거든요? 세력들이 진짜 돈 많이 풀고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중간에 눌림목이 와도 지나보니까 별거 아니었네. 느끼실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 종목, 뭐 휴림은 오늘 가격제한폭까지 올라갔는데 다른 거안 간다고 조급해 하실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거는 방향은 정해졌다라는 거죠. 자, 핵심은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이게 포인트인데 지금부터 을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체력 스케줄로. 지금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는지 어디서부터 조심해야 되는지 이걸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장 끝난 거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아요. 휴림 로봇 기사부터 보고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 이제 6점 포인트도 열려 있습니다. 반도체 섹터뿐만 아니고 자 조선 방호 원전 금융 바이오 대다수 업종들에 대해서 주식 비중을 높여야 된다 한 소리를 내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주식 시장이 얼마를 오르건 내리건 간에 우리는 무엇에 집중을 해야 된다? 바로 돈이 되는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사실 이게 내 계좌를 불려주거든요. 그러면 어떤 종목이 돈이 될까? 바로 목표가까지 끌고 갈수 있는 종목입니다. 누가 세력들이죠? 세력들은 명분과 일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종목마다 어떤 명분과 일정이 있는지 이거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리 주변을 바꾸기 시작한 로봇 사다그 중심에 휴림 로봇이 있어요. 지금 대세입니다. 자율이동 로봇 4웨이셔트를 공개를 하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거든요. 앞으로 로봇 수요가 확대가 되면 휴림 로봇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오는 뉴스들 있죠 시작이 아닙니다 결과물이에요 결과에 보고 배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왜 이런 기사가 나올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뉴스, 재료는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세력 스케줄이에요 자 내로라하는 국가들 있죠 미국, 영국, 일본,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도 결국 인공지능 이걸 활용한 로봇 개발에 엄청난 정책을 쏟아부었습니다 돈을 때려 박는 거죠 한마디로 돈이 된다는걸 알고 있었던 휴림 로봇 자, 자회사 이큐셀 이큐셀의 지분을 인수를 하면서 이쪽 시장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불과 지금으로부터 1년도 훨씬 이전부터죠 여기에 로봇 쪽은 산업협회를 만들면서 한마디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소식통이 만들어진거예요 결국 휴림 로봇은 이번 상승에서 가장 강력한 수혜를 볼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라는거죠 그렇다보니까 주주 투자자 그리고 세력들 전부 다 움직인겁니다 이거 소통방에서도 다 설명드렸 죠 무엇보다 세력 스케줄상 휴림로보 매직 가격 1,400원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소통방에서 목표가 제시하고 이번에 11배 가까운 수익 가능하다 시나리오 다 보여드렸어요. 지금 휴림로보 주가 잘 가고 있거든요. 아직 목표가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그 뒤로 휴림로봇은 1,070원에서 7,830원까지 630%라는 상승을 보였는데 이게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 거냐 그리고 마무리를 시키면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 알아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어요. 그리고 고점 목표가에서 팔아야 물리지를 않죠. 이거 진짜거든요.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하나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시기인데요. 여기 클로즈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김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넣고 5.35,000원 넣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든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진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정말 잘 가죠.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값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사실 수익 보는 거 진짜 힘들어요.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면은 주가가 쉽게 쉽게 안 올라가요. 바닥 잡고 올라가면요 어김없이 빼버리고요. 정 고점 크게 올라가죠. 크게 빼버립니다. 이렇게 빼면서 흔들면서 올라가니까 어때요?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수많은 눌림목 중에서 한 번이라도 당한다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봐야 되고 챙길 수가 없어요 저 진짜 많이 당했습니다 예전에 처음에 한번두번 번 당했을 때는 뭣도 모르고 지나갔는데 이제 화가 나니까 공부도 많이 하고 금액을 늘렸거든요 그럴 때도 이게 반복이 되더라고요 화 진짜 많이 났고 나중에는 막울분에막 막 눈물도 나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더 이상 힘들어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고급 정보 드릴 거예요 휴림 로봇이 날짜를 받아놨거든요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체크하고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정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소통방에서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매집시작가격이 13,000원 이었고요 1차 목표가 78,000원부터 3차 30만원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30만원을 찍었을 때 제가 기사를 올려드렸어요. 한시간 만에 시총이 60조가 증발했다. 이거는 더 이상 욕심부릴 때가 아니다. 이미 20배 상승 시나리오 적중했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챙겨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축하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그 뒤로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었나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대박인 건 뭐냐? 여기 하루 만에 37,800원, 저가를 아래 꼬리를 달았는데, 정확하게 골프 목표가 이후에 눌리목 완성 구간이 4만원대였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찍고 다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10만원 알아보고 있죠? 이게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도중을 받고 한 차례 움직여 주다가 직전 저점에서 살짝 머리를 드니까 아 이제 여기서는 쌍바닥이다 간다 이런 생각하고 딱 잡게 되거든요. 그런데 얘가 얼마까지 내려왔냐면 자 보시면요. 계속 흘러내리면서 3만 원이 깨졌었어요. 보이시죠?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거기서부터 이렇게까지 내려왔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절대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차트가 뭔가 이상하다, 안 좋은 소식도 나온다, 그때 버티는 거, 이런 것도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는 고급 정보, 그리고 세력 스케줄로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2차트에다 걸립니다. 회색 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BTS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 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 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이는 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투자 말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킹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 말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메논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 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있죠. 제 번호로 휴림로봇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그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공략하는 단기급등주 그리고 단타 종목 있죠. 한 종목 딱 선별해서 자신있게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먼저 재미 보시고요. 지금부터 주식 사품 드릴 건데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내 증시가 역사적인 가격을 쓰고 있습니다. 주도주를 미리 잡는 게 필요해요. 다시 말해서 제대로 된 주식을 잡아야 하는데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닙니다. 세력들이 바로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최대주주 지분은 51% 정도인데 유통주식 비율이 늘어나면서 유통주식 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길까요 회전시키면서 누군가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다는 얘기죠 왜 그런 걸까 제가 계산기를 두들겨 봤는데 자, 정부가 유일한 핵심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반도체 그다음에 뭐 제약 초전도체 이런 쪽이 있죠 정부 이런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 주도주가 되었고 수십 수백 배 움직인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똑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고요 글로벌 특허도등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경쟁사가 사라져요. 그러면 백조 시장의 독점 구조가 열리게 되겠죠. 주가는 엄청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뉴스 브리핑 이후에 거래량이 붙기 시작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총은 여전히 바닥입니다. 자, 한마디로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이런 주식을 부자들이 몰래 사게 되는 거예요. 지금 세력이 보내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거예요. 엄청 올라가면은 그때 알고 따라 붙겠죠. 차트 늦어요. 뉴스도 당연히 늦습니다. 그러나 세력 스케줄과 제대로 된 정보가 있다라면 늦지 않게 잡아낼 수가 있죠. 에코프로도 역시 이러한 것들로 30배 가까이 상승을 했거든요. 한 달에 이런 종목은 30만원씩 적금하듯이 잡아가셔도 되고, 자, 시드머니가 부족하다 그러면 100만 만원 정도 묻어 놓고 기다리시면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어요. 똑같은 주식을 하더라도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수익률은 앞으로 10배 100배 그 이상 차이가 날수 있습니다. 이번에 기회가 왔기 때문에 절대 놓쳐서는 안되거든요 제가 직접 도와드릴거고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성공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영상에서 공개하면 수급이 꼬이 게 되죠 그러면 살 수가 없게 되 니까 수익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수익내실분들만 연락 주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주식 시장은 절대 혼자에서는 안 돼요. 함께 성장하는 시장입니다. 이번 시장 여러분들의 인생의 마지막이 될수 있는 대박 수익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